음, 단단한 고요 보겠습니다. 어, 이 시는 사실 제가 좀 되게 싫어했던 시예요. 예. <laughs> 도대체 이게 뭐냐? 어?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걸 써놨냐? 뭐 이렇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읽고 읽고 읽다 보니까 어, 좀 괜찮은 것 같아. 어? 일단 여러분이 이 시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단단한 고요가 도토리묵을 바라보고 있다. 그러니까 단단한 고요가 도토리묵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화자가, 에? 화자가 도토리묵을 바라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도토리묵을 바라보, 아이고 왜 띄었을 뻔했냐. 도토리묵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럼 도토리묵이라는 게, 여러분 도토리묵 보신 적 있으시겠지만 사실 젓가락으로도 잘 안 집어집니다. 그렇죠? 예, 굉장히 그 약하고 유들유들하고 부들부들한, 예, 그런 존재잖아요. 그렇죠? <laughs> 그런 존재인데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그 자르기 전에 그 한 모의 도토리묵이 이렇게 딱 <clears throat> 놓여 있는 걸 보면 약간 단단해 보이지 않습니까? 예, 그 색깔하며, 예, 뭔가 이렇게 단단한 느낌, 예, 그런 느낌을 준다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은 생각하는 거, 이 화자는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저 도토리묵은 단단하다. 왜 단단하냐면 저 도토리묵 안에는 정말 많은 소리들이 들어가 있다. 예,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저 안에 들어가 있어서 그 소리들로 꽉꽉 뭉쳐져 있다. 그러므로 저것은 단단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상하죠? 예, 저도 이상합니다. 근데 읽다 보면, 예, 또 나름 정이 가는, 예, 그런 시예요. 그래서 일단 그 발상 자체가 그러하다라는 걸 여러분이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도토리묵이 단단하다. 왜? 도토리묵 안에 소리가 들어가 단단하다. 개성적 인식이라고 그러죠, 이런 걸. 예? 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생각 안 하잖아요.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시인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개성적 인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요거 하나 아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표현법. 다양한 표현법들이 쓰였습니다. 그래서 뭐, 네, 이거는 지문 들어가서 설명하겠지만, 어, 도치법, 뭐 역설법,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뭐 의인화, 의인법, 이런 것들이 사용이 됐다라는 것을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일단 들어가서 그거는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 다음 내용을 보겠습니다. 마른 잎사귀에 도토리알 얼굴 부비는 소리. 음, 여러분 이 소, 뭐뭐 하는 소리, 요게 지금 반복이 돼요. 지금 여기는 처음만 하나 처음이지만 뭐뭐 하는 소리가 반복됩니다. 이런 걸 뭐라 그러죠? 뭐뭐 하는 소리, 뭐뭐 하는 소리, 뭐뭐 하는 소리, 이런 게 반복되는 걸 뭐라 그래요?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이라고 합니다. 그죠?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을 통해 운율을 형성하고 있다. 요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자, 마른 잎사귀에 도토리알 얼굴 부비는 소리. 도토리알이 아직 나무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잎사귀에 이제 이렇게 부비적 부비적 하고 있습니다. 후두둑 뛰어내려. 뭘까요? 후두둑 뛰어내려. 도토리알이 뛰어내렸다는 거니까 도토리알이 떨어졌다는 얘기겠죠? 네. 도토리알이 떨어졌다. 이거 뭐, 이거는 여러분이 알아서 쓰세요. 네, 이건 제가 안 써드리겠습니다. 후두둑 뛰어내려. 일단 여기 지금 뭐가 사용됐어요? 전체적으로 의인화 쓰였죠? 네. 의인화 대상입니다. 도토리알. 도토리알이 의인화되고 있다. 얼굴 부비는 소리, 후두둑 뛰어내려 저마다 멍드는 소리. 소리 반복되고 있죠. 그 다음에 멍석 위에 나란히 잠든 반들거리는 몸 위로 살짝살짝 늦가을 햇볕 발 디디는 소리. 자, 이거 좀 긴데 소리 역시 반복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지금 처음에는 나무 위에 있었고, 그 다음에 나무에서 떨어졌고, 그 다음에 뭐합니까? 멍석 위에서 햇빛 받으면서 말리고 있죠. 그쵸? 그래서 멍석 위에 나란히 잠든 반들거리는 몸 위로 살짝살짝 늦가을 햇볕 발 디디는 소리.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햇볕 발 디디는 소리 들어봤어요? 말이 안 되죠. 그죠? 햇볕 발 디디는 소리. 이거는 어, 선생님에 따라서 시각의 청각화로 볼 수 있습니다. 왜? 안 들리잖아요. 햇볕이라는 건 눈으로 보는 건데 그걸 뭐뭐하는 소리로 표현했기 때문에 시각의 청각화로 볼 수 있다. 이해되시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먼 길 날아온 늙은 잠자리 채머리 떠는 소리. 자, 이제 그 거기에 이제 잠자리가 와가지고 바르르 바르르 하고 있는 거죠. 맷돌 속에서 껍질 타지며 가슴 동당거리는 소리. 자, 이거 뭐합니까? 맷돌에다가 이제 도토리를 네, 가는 거예요. 사그락사그락 고운 뼛가루 저희끼리 소근대며 어루만져 주는 소리. 이게 되게 좀 잔인하지 않습니까? <laughs> 좀 무섭잖아요, 이거? 이걸 이렇게 뭔가 아름다운 척 하면서 써놨는데, 예. 어쨌든 도토리를 거기다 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뼈가루가 다 으스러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이거 뭐, 이거를 아름다운 척 하면서 써놨죠. 예. 보드랍고 찰진 것들 물속에 가라앉으며 안녕 안녕 가벼운 것들에게 이별 인사하는 소리. 가벼운 것들에게 인사한다. 왜? 나는 무거우니까 물속에 가라앉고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그 도토리 가루들이 뭉친 거죠. 예, 뭉쳐서 뭉치니까 이제 단단해지겠죠. 물, 그 물 아, 가, 아, 아래로 가라앉는 겁니다. 역시 소리. 아궁이 불 위에서 가슴이 확 열리며 저희끼리 다시 엉기는 소리. 이건 뭐예요? 불을 대는 거죠. 예, 도토리 묵을 이제 묵을 만들려면, 예, 이거를 이제 불을 떼서 이걸 이제 뭐라 그래? 조리, 졸인다 그래야 되나? 예. 물기를 이제 날아가게 하는 겁니다. 아궁이 불 위에서 가슴이 확 열리며 저희끼리 다시 엉기는 소리. 식어가며 단단해지며 서로 핥아주는 소리. 여기는 이제 식히고 있죠. 예. 그러니까 지금 이 과정은 굉장히 단순해요. 어, 전체가 뭘 얘기하는 거냐면 도토리묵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도토리묵을 만드는 과정을 어, 나열하고 있고 열거법 쓰였고요. 그 다음에 그 과정 속에서 들어가는 소리들을 제시하고 있죠. 그죠? 소리를 열거. 그러니까 어떤 소리들이 들어가는지 그 과정에 나타나는 소리들을 쭉 열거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듯이 도토리묵, 완성된 도토리묵 안에는 그 도토리묵을 완성하기 위해서 다양한 소리들이 이제 들어가게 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래서 도토리 알이었을 때, 그 다음에 떨어졌을 때, 말릴 때, 그 다음에 뭐야, 맷돌로 갈 때, 그 다음에 뭉쳐서 그것을 그 졸일 때, 그 다음에 식힐 때 들어가는 소리들을 쭉 나열하고 있다. 도토리묵을 만드는 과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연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시상이 집약되는 부분인데요. 시상 집약. 시상이라는 건 이제 시인의 생각인데, 그러니까 시인이 생각하는 것이 딱 한마디로 요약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앞에 일 년에 뭐뭐 하는 소리, 뭐뭐 하는 소리, 뭐뭐 하는 소리, 이 과정들을 쭉 나열을 했죠. 그것의 결과가 뭡니까? 도토리묵 한 모죠. 그죠? 그 이 결과 도토리묵 한 모가 탄생했다, 이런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연이 지금 일 년과 또 떨어져 있고 삼 연과도 떨어져 있는 딱 한, 하나의 문장으로 이 연을 제시하는 거예요. 도마 위에 다갈빛 도토리묵 한 모, 이렇게. 게다가 명사형으로 지금 끝냈어요. 그죠? 명사형 종결. 원래 명사형으로 종결을 하게 되면 어, 여운을 남깁니다. 여운. 그래서 근데 그 여운이 어, 이거는 이제 그 박목월이라는 시인이 이야기를 한 건데, 명사형 종결하게 되면 여운이 밖으로 돌지 않고 안에서 남아돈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계속해서 여운이 돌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더욱더 시상이 집약될 수 있도록 한다, 이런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다갈빛이니까 뭐 시각적 이미지 쓰인 건 아시겠죠? 그 다음 삼 연을 봅시다. 모든 소리들이 흘러들어간 뒤에 비로소 생겨난 저 고요. 저토록 시끄러운, 저토록 단단한. 자, 이 부분을 보시면 표현법이 두 가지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도치법입니다. 도치법. 왜냐하면 서술어가 뭐예요?
아니, 서술어가 아니라 수식을 받는 대상이 뭡니까? 고요죠, 고요. 여기서 지금 이 고요가 수식을 받고 있고요. 그럼 이 고요를 수식하고 있는 게 뭐냐면 모든 소리들이 흘러간, 흘러들어간 뒤에 비로소 생겨난, 얘도 고요를 수식하지만 저토록 시끄러운과 저토록 단단한도 고요를 수식하고 있어요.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얘네가 수식어기 때문에 사실은 앞에 와야 되는데 지금 뒤에 왔다 이거죠. 그래서 도치법이 쓰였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역설법이 쓰였죠. 네, 역설법. 왜 역설법이에요? 저토록 시끄러운 고요. 말이 안 되죠? 그죠? 예, 써드릴까? 저토록 시끄러운 고요다. 그럼 시끄러운 고요라는 말이 예, 앞뒤가 안 맞죠. 그래서 역설법으로 볼 수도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럼 아까 이제 처음에 제가 설명한 것처럼 왜 시끄러운 고요라고 표현을 하냐, 왜 또 단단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냐. 지금 현재는 고요하지만 사실은 저 안에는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들어간, 그렇게 해서 완성된 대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고요하지만 저 안은 굉장히 많은 소리들이 들어있다. 그러므로 시끄럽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시끄러운 고요라고 표현을 한 것이고, 그 다음에 단단하다. 역시 수없이 많은 소리들이 압축되고 압축되어서 만들어진 대상이다. 그러므로 단단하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이 시는 뭐 어떤 그 의미, 내용 이런 게 중요하다기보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개성적 인식 있죠. 예. 그러니까 이 시인이 왜 지금 얘를 단단하다, 그 다음에 시끄럽다, 시끄러운 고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가, 이것이 사실은 이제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작가의 개성적 인식, 그 다음에 이미지, 그리고 표현법, 뭐 유사, 유사한 문장 구조의 반복, 그 다음에 시상의 집약, 이런 것들, 표현 방식들을 여러분이 좀 중점적으로 어, 공부를 해 두셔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